트임 성형의 종류. 트임 성형이란 눈의 가로 길이가 짧거나 다소 답답해 보이는 경우 시원해 보이는 인상을 위해서 진행하는 수술이다. 트임 성형의 종류. 한 가지 트임만으로 개선 효과가 부족할 경우 두 가지 이상의 시술을 병행할 수 있다. 트임 성형의 대상. 눈 사이가 먼 경우, 몽고주름이 심한 경우, 눈꼬리가 심하게 올라간 경우, 눈꼬리가 막혀 답답해 보이는 경우. 한 가지 트임만으로 개선 효과가 부족할 경우 두 가지 이상의 시술로 시원한 눈매를 만들 수 있다.